안 보인다 했더니 지금 가고 있네. 다시 기어 나오니까. 네. 거기 만들고는 놀래키는 그런 거 있는데. 그 사람 그런 거. 근데 저기 CCTV 있는 데다가 글을 갖다 붙이려 했더니. CCTV 있는 데다가 그 강원도 남양주 하잖아. 세월호 지원을 추락이 최선 세력하고 연관있다고 해요. 붙일까 막 이런 생각 들게 만들고 있을 때 하는 거. 하나님 이걸 일단 붙여야 될까요? CCTV 찍힌 데다 붙여놓으면 이렇게 알려져 보는데.
불 붙인다 표지 사설이네. 4326 7358 9358 436 9358. 쳐다본다 아까. 아까 쳐다보고 두려움 들게 하고 있습니다. 아까 그 사람이 그 새벽에 계속 만나주는 사람이 그 남양주 화재 그 관련해갖고 얘기하니까 그때부터 계속 마주치던. 60버 60바 319 광주 한국저급원 요청 새끼 되는데 이제 거기 나오기 전에 귀 같은 귀로 이렇게 낑낑거리는 소리 듣게 만들면서 계속 염려되게 만드는 거죠. 빼앗기는 사람이 보면 카메라 같은 거 상관없습니다. 빼앗기는 사람 다 계획대로 올라가니까.
세상이 문제라는 거죠. 세상이. 안 하지 않습니까? 실종아동 뭐, 설문조사 같은 것도 안 하고, 그것도 안 하고, 얼마나 하는지 설문조사 안 하고, 뭐 실종아동이나 그려보기 같은 것도 안 하고, 기관이나 뭐 다음이나 뭐 다, 기관에서 그림 지우고 다음에서 그거 해갖고는 기관에서 그림 지운 거 다음에서 그리게 만들었다가 지워갖고, 기관이 국가나 다음이나 뭐 한테도 안 하고. 생각 같은 거 조정해가지고 계속 계속 맴돌게 하다가 말 튀어나오게 하거나 뭐 안 좋은 행동도 하게 만드는 거죠. 그 형이 막 안 좋은 행동하는 거 그거 갖다 내 옆에서 막 보게 만든다. 안 보고 살 수도 있지 않습니까? 그런 거 하는 거에. 근데 계속 옆에서 막 그런 행동하는 거 보게 만든다. 이렇게 걔가 계속 깽깽거리면 그런 거 하고, 어제 형이 걔한테 앞지르는 그런 걸 했었잖아. 평상시랑 좀 다르게 더 크게. 그래갖고 이제 지금 그 형이 했던 것처럼 더 나쁜 행동하게끔 만드는 그런 거 하는 것 같습니다. 그렇게 하고 싶게 막 만든다는 거죠.